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6장 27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27절에서 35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도둑이 만일 주릴 때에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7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오늘 <clears throat> 무감각은 회개합시다, 이런 제목입니다. 본문의 내용은 그 음행에 대해서 강력하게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27절에 보니까 사람이 불을 품고서야 어찌 그 옷이 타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맞는 이야기죠. 활활 타는 불을 가지고 품 안에다 넣으면 옷이 타고 사람이 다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하는 거죠. 그러면서 28절에 보면 <clears throat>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 발이 데지 않겠느냐. 빨갛게 달아오른 숯 위에 사람이 발을 딛고 서면 다치지 않겠느냐, 이런 당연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얘기는 <clears throat> 음행에 빠진 사람이 그 27절의 이야기는 옷이 다 타지 않겠느냐 하는 건 모든 걸 다 잃어버리지 않겠느냐, 그런 의미죠. 그리고 발이 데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이야기는, 데다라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상처가 아주 깊게 생기는 화상을 말합니다. 화상은 원래 상처가 좀 오래 많이 심각하잖아요. 근데 아주 깊게 생겨나는 그런 상처를 의미합니다. 결국 강력하게 경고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보면 될 수 있습니다. 27절과 28절의 말씀은 결국 육신적으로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깊은 그런 화상을 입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면서 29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 선진국이라고 하고 우리나라도 꽤 오래됐죠. 이 간음이라는 것이 이제 형사법상으로 죄가 되지 않는 나라. 그래서 선진국이 되고 또 똑똑하고 많이 배우고 지식이 증가하고 또 삶이 윤택해지면 많은 나라들이 이미 이 간음은 죄가 아니다 이렇게 법으로 만들어서 살아가고 있죠. 그 얼마 전에 어느 스위스인가 스웨덴인가, 스웨덴은 옛날부터 했던 것 같고, 또 어느 나라에서 동성 결혼을 공식적으로 국가가 인정하는 스위스였던 것 같아요. 자막이 뜨는 걸 잠깐 본 적이 있습니다. 시대 흐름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금하는 것을 인간들이 괜찮다라고 법으로 만들어버리고, 그리고 그게 문제없다라고 하는 이 시대를 보면서 어떤 그런 행태들이 되어지는 것 자체도 뭐 간음이나 또 뭐 동성애나 동성혼을 허락하는 것들이 또 개인들의 어떤 문제라고도 볼 수 있지만, 국가 자체가 그게 마치 선진국이 된 것처럼 그걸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시대 정신을 주도하는 이 선각자들인 것처럼 하는 이런 행태들, 우리나라도 좀 거기에 따라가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이미 말한 대로 간음제도는 폐지가 됐죠. 그건 이제 우리나라에서 불법 죄가 안 되죠. 그리고 우리나라도 지금 여전히 이 동성애와 또 동성혼을 합법하려고, 동성애를 허락하면 동성혼도 허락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이런 상황이 되기 위해서 지금도 정치인들이 얼마나 얼마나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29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그것은 벌을 면치 못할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인간들은 그것은 벌받을 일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는 법제화해서 나가는 이 시대상을 보면, 근데 또 많은 젊은이들이 또 소위 공부 좀 했다고 하는, 깨어있다고 하는 이들이 이건 문제가 안 된다라고 하는 이게 보편화되는 모습을 돼가면서 이제 하나님 말씀에 대한 무감각이 얼마나 심각해지고 있나 하는 것입니다. 그럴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 이 상태로 계속하면 언제 어느 날 여러분의 딸들이 여자를 데리고 와서 나 이 친구하고 결혼하겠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의 아들들이 또는 손자들이 남자를 데리고 와서 다 결혼할 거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동사무소에서 혼인신고하면 받아주는, 그 부모가 반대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법이 허락을 했는데 부모가 왜 반대하냐 이렇게 나오면 정말 심각해지는 거죠. 이런 일련의 이야기들을 놓고 볼 때 이미 이 시대는 말세를 향하여, 끝을 향하여 치닫고 있다. 간음하고 뭐 이런 범죄들은 지금도 있고 솔로몬 시대에도 있었고 그 이전에도 있었던 것들이에요. 그거는 어떤 개인들의 일탈된 행위들로 볼 수 있었고 그게 잘못이라고 하나님이 책망하시는데, 지금 이 시대는 개인의 일탈과 어리석음을 넘어서서 이제는 국가가 주도해서 괜찮다고 앞에서 소리치는 이런 시대가 되었기에 이제는 그렇지 않아도 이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는데 이제는 국가가 죄가 안 된다고 말하는 오늘날의 시대는 어떨까요? 예.
이런 교육을 받고 자라나는 아이들은 하나님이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경이 문제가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한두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학교에서도 그렇게 가르치고 친구들하고도 그렇게 맞다고 생각하고 살아온 아이들에게 부모님이 또 교회가 그거는 죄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죄냐? 사회에서는 그걸 형법에서는 죄라고 말하지 않는데 왜 죄라고 하냐? 이렇게 돼가면 앞으로 <clears throat> 우리나라가 그리고 한국교회가 이 감당하며 가야 될 일들은 코로나 이런 것 정도는 제가 볼 때 가벼운 감기 정도에 불과한 거예요. 별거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아침에 제가 사실은 이 본문을 월삭 새벽에 이 본문을 놓고 왜 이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나눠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개인적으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월삭이기 때문에. 근데 계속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시대의 무감각 속에서 성도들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주변이 무감각해지면 나도 무감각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런 무감각함을 우리가 바로 분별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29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 자체가 죄다, 이렇게 벌을 면할 수 없다. <clears throat> 어느 정도냐? 30절 보면 배고픈 사람이 정말 참 배고픔을 참다 못해서 남의 것을 도둑질해서 음식을 먹었으면 그래도 그 사람들이 동정은 한다는 거예요. 아이고, 얼마나 배가 고프면 그랬을까. 동정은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도둑질한 죄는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31절에 보면 7배는 갚아야 한다. 자기에게 있는 걸 다 내줘야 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이고 얼마나 배가 고프면 그랬을까, 아이고 안타까워라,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말한다 하더라도 가사는 다 거덜날 수밖에 없는 죄라는 거예요. 근데 심지어 하물며 하나님께서 안 된다고 벌을 면하지 못한다고 말씀하는 이 일들은 얼마나 더 심각한 죄가 되느냐 하는 그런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32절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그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한다. 그러니까 오늘날 인간들은 간음은 죄가 아니라고 합법화하고 가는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잠언 말씀을 통하여 그건 죄고 인간만 육신만 황폐케 하는 게 아니라 영혼까지 황폐하게 하는 심각한 문제가 있다, 망하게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지한 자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무슨 말이냐면 이 행위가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를 생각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 어리석음을 행하게 되는 원인은 뭐냐면 정욕에 사로잡혀서 판단 능력을 잃어버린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33절에 구체적인 형벌이 나옵니다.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그런 자들은 현장에서 발각되면 그 자리에서 돌로 쳐서 죽이라고 이렇게까지 강하게 경고와 또 심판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시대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거역하고 그것이 이제는 잘못이 아니다고 말하는 <clears throat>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34절, 35절에 보면 오늘날 인간의 법으로는 이게 죄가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그건 죄라는 거예요. 돈으로도 감당할 수 없고 전 재산을 다 거덜내서 갚으려고 해도 갚을 수 없는 것이 이런 심각한 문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음행은 두 가지의 음행이죠. 육적인 음행과 그리고 영적인 음행이 있습니다. 우리가 육적인 음행을 하지 않았다고 나는 음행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면 안 될 것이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음행은 없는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육적인 음행은 그리고 영적인 음행은 말할 것도 없고, 육적인 음행은 개인의 육신과 삶뿐만이 아니라 영혼까지 망가뜨린다 하는 그런 경고를 우리에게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육체의 쾌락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
육체 쾌락이라고 하는 것이 비단 음행 그것뿐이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내 육체의 편안함과 육체의 안연함과 육체의 쾌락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소홀히 여기고 거역하며 사는 일들은 없는가 한번 되돌아보고, 특별히 이러한 영적 그리고 육적 음행과 죄는 하나님 앞에서 무지 또는 무감각한 자들의 삶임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우리들의 10월 한 달의 삶이 지금까지는 어떻게 살아왔든 10월 한 달 동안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무감각하지 않는 그런 한 달이 돼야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앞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회는, 세상은 하나님께서 죄라 하신 것을 죄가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 결코 용납하지 못한다고 하시는 것을 상관없는 일들이라고 법으로 보장하려고 하고, 그게 마치 시대정신이고 깨어있는 것처럼 그런 사람들이 정말 지도자인 것처럼 이 시대를 왜곡해 가는데, 그리스도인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아니면 되라고 하는 것은 이건 소극적인 무감각을 우리가 소극적으로 인정하는 것이 아닐까. 적극적으로 그게 아니라고 말할 수 있고 적극적으로 우리가 행동을 해야 할 그런 상황은 아닌가 생각을 해보면, 그래서 두 가지, 우리들의 개인의 그러한 무감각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그런 기도로 10월 한 달을 시작하고, 또 두 번째로 이 시대가 또 지도자들이 하나님께서는 잘못됐다고 하는 것을 잘못이 아니라고 하는 그걸 법으로 만들어버리는 이 시대의 완악함과 무감각을, 그러니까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면 우리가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 무감각을 깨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10월 한 달이 되셔서, 우리가 10월 한 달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복 달라고 새벽에 기도하는 것도 의미가 있겠지만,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지금 저 어른들에게 주어진 이런 복이, 이러한 무감각이 하나님 앞에서 깨어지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바로 잡히지 않으면 나중에 가선 이건 다 멸망받아야 될 땔감들에 불과한 거예요. 말씀에 서 있는 것처럼 밟고 서야 할 숯불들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의 자녀들이, 후손들이, 우리가 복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그들이 발로 밟고 서 있을 때 할 뜨거운 숯불에 불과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결국 복이 될 수 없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세상의 것들을 구하기보다 <clears throat> 이 시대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무감각을 회개하고 또 그 속에 살던 우리들이 나도 모르게 무감각해졌던 우리들의 무감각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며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10월 한 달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9달 동안 인도하신 은혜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 되돌아보면 우리가 지난 9달 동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들이 육적인 음행은 하지 않았어도 세상을 벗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아가는 영적인 음행을 하며 살지는 않았는지 저희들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되돌아보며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시대가 육적인 음행은 죄가 아니라고 법제화하고 그것을 가르치고 그게 상식이라고 말하는 시대 속에 살다 보니 눈에 현저하게 드러나는 육적인 음행도 죄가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다 보니까 눈에 드러나지 않는 영적인 음행 정도는 죄라는 느낌조차 갖지 못하고 살았던 9달의 삶은 아니었는지, 하나님이 시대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시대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지성인 것처럼, 그것이 올바른 인간의 삶인 것처럼 왜곡하며 시대를 주도해가는 사단의 배후 세력이 있음을 깨닫고 저희들이 우리들의 무감각을 더 키워가지 않고 무감각을 회개하고 무감각함을 깨트리는 10월 한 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저희들만이라도 깨어있는 이 시대 정신으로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학을 앞두고 진로를 놓고 노력하고 애쓰고 있는 귀한 자녀들, 동혁이, 진산이, 진서, 호연이 하나님께서 저들의 앞길도 형통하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병상에 계신 성도들, 회복과 치유를 간절히 구하는 성도들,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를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 또 앞으로 하나님의 도움과 만져주심을 기대하는 성도들 모두를 하나님이 기억하셔서 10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특별한 만져주심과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 앞에 하루 한 달의 첫날을 드리오니 오늘을 받으시고 10월 한 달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어떤 어둠의 세력도 우리 교회와 성도들, 저들의 생업과 직장과 자녀들 위해 넘볼 수 없도록 하늘의 철장 권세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원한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시되 독생자를 아끼지 않고 사랑하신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성령의 위로 인도 축복하심이 10월 한 달 동안 하나님 앞에 육적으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무감각하지 않은 한 달의 삶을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노라. 기도 돌아가는 성도들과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적어도 5분 이상 10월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